하나님은 우리 성도분들에게 축복 주시려고요, 일을 맡기십니다. 이 일 좀 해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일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우리들은요, 아유 하나님, 제가 그 일을 어떻게 감당해요? 하나님, 나는 경험도 없는데, 아우 나같이 능력 없는 사람이 이 일을 어떻게 감당해요? 그러면서 그 일을 외면합니다. 어떻게 보면 되게 겸손한 것 같죠? 그러나 겸손이 아니라 교만한 것이고 하나님을 잘 몰라서입니다. 출애굽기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선택하십니다. 그리고 모세를 통하여 너는 바로 왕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와 내가 약속한 그 땅으로 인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때 모세는요, 이렇게 얘기해요. 하나님, 내가 누구인데, 내가 어떤 사람인데, 내 형편을 잘 아시잖아요. 내가 어떻게 바로 왕에게 가겠어요? 그러면서 그 일을 거절합니다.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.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너 혼자 가라는 거 아니야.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 있을 거야. 너가 가는 길에 나도 함께 갈 거야. 그러니 너는 바로에게 가서 내가 명령한 것, 내가 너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하기만 하면 돼. 여러분, 하나님은요, 모세와 함께 했던 그 하나님은요, 지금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지금 이 시간 사명을 주시는, 사역을 주시는 그 하나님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순종해서 그 일을 이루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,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축복해 주십니다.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요, 내 지식과 내 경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합니다. 여러분, 우리의 지식으로, 우리의 경험으로 교만하여 하나님의 명령을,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자들이 아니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의 복된 자로서의 삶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